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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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랜만이네요.
네.
일단 여러분들 오랜만에 소식 하나 가져왔는데 체인지업 노래방이 지워졌어요. 내가 아직 열심히 복구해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
부계정을 오빠가 보면 되잖아. 뭔 걱정이야?
아니, 영상을 지워버렸잖아, 니가.
그러니까 다시 편집해가지고 다시 올려가지고 <laughs> 유튜브 만들면 되잖아.
아, 부계정으로 2,000번 보라고?
어.
그게 쉬운 줄 알아, 그게?
어? 쉬워 보여.
어쨌든 여러분, 저희 2,000뷰가 날아가 버렸어요. 수익 창출도 지금 한참 멀어졌는데. 야!
응.
50시간 날아갔어, 우리.
뭐가?
아니, 이게 원래 119시간이었거든?
응.
51시간으로 줄어들었어, 체인지업이.
그니까 그게 뭔데?
아니, 그니까 수익 창출을 하려면은 4,000시간에다가 구독자 1,000명이 돼야 되잖아. 알지, 너? 근데 저기 체인지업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게 119였어, 시간이. 근데 51이 돼버렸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지. 4,000, 야, 119가 4,000에 가까워. 51이 4,000에 가까워.
하천이 제일 가깝지.
근데 119가 더 4,000에 가깝잖아.
응.
안 좋은 거지. 지금 우리 시간 엄청 깎였네. 야, 우리 다시 빨리 영상 올려가지고 이거.
왜 그래? 어이.
일단 저희 돌아왔으니까 그래도 아래다가 게임 쿠폰 번호 마구잡이로 붙여놓을 거예요, 저희가.
네. 네? 아!
클래시붐이라는 게임이랑 카트라이더 쿠폰 9월 며칠까지 사용 가능이고요. 자, 그러면 중복 사용 가능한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으니까 그냥 마구잡이로 여러분들끼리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